여기에 용이 있어요. 뭐야, 공룡이다. 넌 뭐야? 셰프 다이노 별로야 별로야. 제일 좋은 식량 뭐시기 뭐시기.
Food. Are you sure you want to cook?
요리 대결 해야 된다고?
Judging from its attitude, it won't be happy no matter what.
날 요리한다고? 요리 대결하는 거야? 셰프 다이노에게 과일구이 요리 보여주기. 과일구이. 과일구이가 있나? 과일구이라는 게 없는데 내가? 엥? 과일, 과일구이도 설마 그 메메틱인지 그거 해야 되나? 야 다이노야, 나 그게 없어. 그 과일구이가 뭐냐? 음, 과일구이? 과일구이가 뭐야? 왜 이제 과일구이를 보여달래? 과일구이 보여주기. 구운 고기 말하는 거야? 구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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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일, 과일구이 구운 감귤 어때? 이거 어때? 맛있어 보이지? 어때? 좀 치지? 아, 부족해? 구운 고기는 어, 구운 고기는 어때? 구운 고기 쩔지? 뭐라 써? 뭐 마지막으로 뭐 스테이크 정식? 스테이크 정식 오케이 만들어. 자, 이거 어때? 스테이크 정식. 자, 스테이크 정식이다. 어때? 아, 이렇게 하면 수-, 수용한 거야? <laughs> 오케이. 너 내 동료가 돼. 너 이제 앞으로 상디다, 상디. 웅이다, 웅이.
Need some extra fire extinguishers.
동료가 되어라.
Ah, that you must.
음, 길들였습니다.
Once again, as you may, I will throw in.
요리 실력으로. 이 인간의 요리 실력을 보여줬죠. 드래곤 따위. 드래곤 따위는 인간의 요리 실력을 넘어설 수 없어.